안녕하세요. 책스파맛맨입니다. 오늘은 아울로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네. 아울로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울로는 지금 두 번째 하는 거죠? 자, 지금 하시는 분들이 누가 있을까요? 네, 가자가지님 포스트바비2님이 하네요. 포스트바비2님한테 한번 보내볼까요? 받으실까요? 자, 안 받으시면 그냥 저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하면서 땀 좀 빼야지. 이봐, 이리 와봐. 출렁출렁출렁.
자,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들림이 나왔네요. 밥을 먹고 하나 해놓은 거여서 그런가 보네요. 집이 좀 시끄럽네요. 미션. 자, 세 번째로 하고 있습니다. 받으실까요? 안 받으실까요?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하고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해, 그냥. 아, 진짜. 나 혼자 랜덤 매칭 돌릴게요. <laughs> 소녀, 형이 너한테 시간 30분 줘가지고 너도 그거 아웃로 계정 만들어 볼래?
근데 멈췄어?
아, 지금 동생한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동생도 아웃로 계정 만들어 볼래?
아니요.
왜 안 만들 거야?
내 마음이니까.
그래. 네, 만들기 싫다네요. 네, 제가 한번 멋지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올린 영상보다 제가 잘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니, 저게 어디서 좀 짜증나네요. 아니, 랭크랑 같은 팀이 됐으니까 저런 건 당연합니다. 근데 좀 불안해. 이걸 한 대 맞아버렸어요. 어떡해요. 허커. 요즘에 초보분들은 거의 못 피하시더라고요. 고속분들도 진짜 많이 못 피합니다. 야, 필살기. 야, 못하시는 분들은 필살기 이렇게 맞고 죽습니다. 네, 저도 처음에 필살기 맞았는데 필살기는 요즘 거의 안 맞습니다. 저도 초보 때 랭커랑 팀 되면 엄청 잘했어요.
형은 HP 아직 조금 남고.
그래서 엄청 조금 단 거 아닐까?
A, B, D, C야. A, B, C, D면 좋았을 텐데 A, B, C, D.
그런가요? 응? 아, 1대1 아니라 2대2로 돌릴 겁니다. 빨리 취소해야겠어요. 1대1은 점수 15점밖에 안 주더라고요. 2대2가 점수 더 많이 주고 전 재밌더라고요.
오, that's good.
고수들 만날 수도 있지만 초보 만날 확률이 좀 더 높아요. 왜냐면은 초보가 좀 더 많기 때문에.
요 밑에 내가
초보도 좀 이따가 랭커 됩니다. 그리고
여기 타도 좋던데. 요
한 한 달 정도 플레이하면 랭커 되더라고요.
우.
1층에
만약에 내가 게임을 한다면 나는
그거 레감으로 하시죠. 아니, 가즈아가즈랑 포스트 바비투님 해가지고 두 분 다 안 받으시구나. 이렇게 칩니까? 아, 그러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초보가 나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위험합니다.
서봉.
공성아 누르지 마세요. 랜덤 매칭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행히 포스트 바비투님이나 가즈아가즈님은 안 만났군요. 그럼 이길 수 있습니다. <laughs>
이기네.
아니, 이 사람 잘하잖아. 이 사람한테 친구 요청을 보내야겠어.
어떤 사람 형이랑 같이 하는 사람?
이 애찐찐이라는 분에게 친구 요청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찌찌찌찌.
아니, 닉네임이 뭐였죠? 전 이걸로 기억하는데. 그럼 전투 기록을 보도록 하죠. 애민찡이었군요. 분명히 받을 겁니다. 아마도요? 아니, 이 무슨 보스트바비투님을 만나다 가즈아가즈라 이번엔 사망하겠나?
으악, 살려줘요. 이분한테 지금, 으악, 살려. 가방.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소녀야! 제 손을 하지마! 네, 동생 이름이 선우입니다. 네, 거절하셨는데 실수로 거절하신 것 같네요. 아까 전에 한번 신청하신 거 보니까. 아닌가? 실수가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쪽
하기 싫었어요. 제가 취소를.
그게 이제 다 끝났어
뭐지? 어딨지?
다 연결돼가지고 여기 연결돼 있는 건설공사에서는 10억에 30억이
아, 이건 실수로 했던 것 같군요.
이거는
뭐 때문에 죄송해.
그 들어와가지고
몰라. 저렇게 하지 들으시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풀어붙고 이거는 이렇게 기본으로 나가.
뭐야. 고스트밥이 투님을 만나버렸습니다. 져버렸네요. 이기긴 어렵겠습니다.
아까 전에 좀 매칭 돌리겠습니다. 아니, 다시 만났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안 잡히면은 여기 보스트바비큐님이랑 가짜가짜님 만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과연?
딴 사람은 잡히면 좋겠네요.
과연?
아, 그냥 사람이 안 나오네요. 하.
무새 기소를 하지.
하지마. 오, 다행이네요. 이길 수 있겠습니다. 랭커분들은 잘하세요. 그래서 이분도 잘하실 겁니다. 야, 이분을 맞다니. 이분 절대 안 맞다니. 이 성탄 피하다가 맞아버렸다니. 지옥입니다. 한 대만 맞아도 전 죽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이제 쓰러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가시가 동굴에 걸리기는 싫고 독화살은 날라오는데.
혼자 간다.
네, 아까 전에 저분 저거 제트펀치 잘 날리시더라고. 그래서 보냈습니다.
왜 쳐?
아니, 화랑도랑 신생아 잠만 보는 게 맞는데. 그 상황은 저분이 잘해도 이분들은 못 이깁니다. 네, 다 지금까지 피하긴 했는데 좀 이따 죽을 것 같은 예감이 드네. 으악, 살려줘. 으악.
엄마, 오늘은 금요일? 형아, 근데
화랑도님 저도 이기기가 힘들어요.
뭐
오, 다행이네요. 예, 힘들겠지만 이길 수 있겠습니다.
가까이 됐네 이제. 같은 공유가
화랑도님이나 그런 분들, 그런 저보다 잘하시는 랭커분만 아니면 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랭커분들도 이 덱을 쉽게 이길 수는 없을 겁니다.
네, 그렇겠죠.
그 덱은 쉽게 이기네요.
사망.
사망.
내가 왜 좀 전에 아까 전에 화랑도님이나 그런 건 잘 피했는데 왜 이번엔 못 피했지? 컨트롤이 이상해졌습니다. 제가 없으면 이기기 어렵습니다. 이 가시덩굴 써줘야 이기기 쉬운데 이 가시덩굴 써도 저 혼자서 하기 어려워서 이렇게 친구 신청을. 자, 여기 검수로 도연 화이트 아머라고 썼네요. 최저 15데미지씩 들어가면 저보다 레벨이 하나 높군요. 아닌가? 저는 17데미지씩 들어갈 때도 있던데. 그냥 일반 초보분들한테 때리면. 내가 왜 이 덱이 당했을까? 저 갈고리만 피하면 쉽게 피할 수 있는 덱인데. 진짜 평타 한 대만 맞아도 생명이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서든데스거든요. 네, 이거 무승부로 끝날까요? 무승부는 싫은데. 아, 지는 건 또 싫죠. 다행이네요. 이겼네요. 잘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수록하겠습니다. 아니, 이기기 어렵겠네요. 마스터분입니다. 저 베스트상 골드방들도 잘하시는데
Oh no. Ready.
마스터도 피하기 어려울 겁니다.
Ready. Fight.
아, 피하셨네요. 대박입니다. 뭐야? 그 총이 내가 왔다. 아니, 내 진행은 당신이 잘한다.
이 부분이
이거 갈고리 한다. 원래 이런 거 맞지 않으시는 분인데 이거 제가 콤보로 해가지고 맞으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려운데. 으악, 살려줘. 응? 이분들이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못한 것도 있지만 이분이 잘하신 것도 있습니다. 저분이 지금 신청할 것 같군요. 제가 신청하면 또 그거 받으러 했다가 취소하고. 아닙니다. 그냥 제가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 쉽게 이길 수 있겠네요. 이런 분들은 그거 이렇게 하면은 잘 맞아주십니다. 다행히도. 콤보가 없네요. 덱을 만들 때 콤보가 있어야죠. 그래도 이 정도로 피하시면 잘하시는 겁니다.
이건 뭔데 이거? 저 푸시는 거야.
이거 입으로 만든 건가요? 지금 HP가 없어 보이는데. 아, 이기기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거군요. 어우.
과연?
예.
5, 4, 2, 1.
어우.
쪼무레기.
자, 이분들 잘합니다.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레디, 파이트!
아, 웨이트 유스가 공격하려고 했는데 웨이트 유스가 생겼어요. 지금 웨이트 유스 사라지면 바로 때립니다.
뭐야, 이겼네? <laughs> 뭐지? 이게 웬일? <laughs> 버그로 이겨버렸어요. 근데 이거 제가 버그를 사용한 건 아니고 그냥 갑자기 이상해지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분이 신청하셨네요. 수락. 아니, 조무렉이라는 분을 다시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웨이트 유서 저거 왜 생긴 거야? 아니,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다행이네요. 소리가 멈췄습니다. 뭐야, 소리가 없어졌습니다. 이상합니다. 아, 아까 전에 그 소리 들리셨네. 뭐야, 이번엔 왜 이긴 겁니까, 이거? 뭐야, 이거? 왜 이긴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왜 이긴 거지, 이번에? 어? 이상한데? 버그인가? 아, 이분들은 저도 이기기 어려워요. 이런 것도 다 피하시네요. 하나쯤은 맞아주실 거라 생각했는데, 흑흑. 기본탄을 하나 맞아주셨네요. 기본탄 말고 일본탄 감사합니다. 맞췄습니다. 제트펀치 맞췄는데 아직 살아계셔. 저거 맞을 것 같은데요. 위험합니다. 백주성 불주먹님이 써드렸습니다. 근데 유튜브 공개란 분이 엄청 잘하세요. 으억, 사망. 야, 이제 저번에 C급 카드팩 받았겠군요. 잠깐만요, 나 이거
형아직 시간 안 끝났는데.
엄마가 지금 부르셨습니다. 잠깐만.
너 아직 시간 안 끝났는데.
왜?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얼만큼 남았어?
아니, 생각을 봐라. 학교 숨었던.